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오늘은 또 어마어마한 차량이 출시가 된다고 해서 여러분께 정확한 정보로 영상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차량은 바로 르노코리아의 엑스엠쓰리라는 차량이 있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그 르노삼성의 대리점 지점장님도 통화를 한번 해보고 제가 기사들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이런 기사들이 많더라고요. 가격 이천만 원대 초반부터 예상을 한다. 하이브리드 비공식 사전계약 진행한다. 기사에 따르면 하이브리드는 소형 에스유브이 엑스엠쓰리의 일 점 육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과 결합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E-Tech, 기존 엑스엠쓰리보다 삼백에서 사백만 원가량 높은 수준으로 책정될 전망이다. 그래서 가격은 최소 이천백칠십오만 원에서 이천이백칠십오만 원. 하지만 잘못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럽에서는 굉장히 인기예요. 한 분기에 만 천백칠십구 대가 판매가 되었다. 우선 가장 현재 엑스엠쓰리의 기본 모델은 천팔백칠십오만 원짜리 에스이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엘이 등급이 있고 그 다음에 알이 등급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점 영 가솔린 차량을 보면은 알이 등급, 그 다음에 알이 시그니처, 그 다음에 인스파이어라는 등급이 있습니다. 가격은 이천사백사십구만 원부터예요. 하지만 하이브리드는 제가 볼 때 에스이는 나오지가 않고요. 엘이 또는 알이 등급부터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옵션도 다 붙어 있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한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만 원 정도부터 판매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기사마다 연비가 다 달라요. 아직 확정이 난 게 아닙니다. 네, 엑스엠쓰리의 하이브리드 복합 연비는 네, 리터당 이십오 킬로미터에 이르는데, 네, 이거는 유럽 연비 기준이죠. 사실 유럽이 비엠더블유 연비만 봐도 굉장히 높게 책정이 되어 있어요. Fuel economy 디젤 엔진이 오십팔 점 구, 사십 점 사에서 고속 연비는 오십팔 점 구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네, 연비의 기준이 달라요. 단위로 환산을 하면은 키로당 사십 점 사가 십칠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어요. 하지만 국내에서 책정한 연비는 십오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유럽이 볼 때 연비는 십오 점 육이 아니고 평균적으로 사십구로 나오죠. 그래서 네, 리터당 이십 점 팔 킬로미터로 오이삼디가 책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유럽에서도 이십 점 오 킬로미터에 이른다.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한 십칠에서 십팔 킬로미터 정도의 연비가 나오겠죠. 정말 많으면은 뭐 십구 킬로미터까지 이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연비를 떠나서 이 하이브리드의 기술력이 우선은 그랜저에 빗대어 봤을 때는 엑스엠쓰리가 이 점 영 가솔린 기준으로 보통 한 차량에서 사백만 원 정도가 비싼 게 정상이에요. 만약에 네, 일 점 육 가솔린으로 치면은 엘이 등급에서 보통 한 사백만 원 정도가 추가가 되겠죠. 이게 하이브리드 특허권이 미국의 파이스라는 회사에 들어가 있습니다. 현대차에도 하이브리드 특허에 패소했어요. 그래서 특허료를 지급할 것이다. 네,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네, 여러분이 알기에는 하이브리드는 도요타가 특허를 낸 거 아니냐. 그런데 도요타도 파이스라는 회사한테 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사백이십칠만 달러 플러스 대당 구십팔 달러의 배상. 네, 한 대당 보통 한 십오만 원 정도를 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송비가 팔백만 달러 이상이 들었고 천오백만 달러가 패소 비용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보통 그랜저는 삼천삼백구십이만 원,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삼천칠백팔십칠만 원부터 시작이죠. 그런데 보통 한 사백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게 정상이에요. 하지만 엑스엠쓰리는 만든 지 얼마 안 됐고 하이브리드를, 네, 이테크가 유럽에서 굉장한 기술력이라고 하니까 사백만 원 이상은 더 받을 것 같습니다. 가솔린 엔진보다. 네, 유럽에서는 xm3 렉서스를 제치고 최고의 하이브리드 카로 선정이 되었다. 출시 초기부터 유럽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왔다. 스웨덴 유력 자동차 전문지 테크니켄스 베르드의 하이브리드 모델 종합평가에서 볼보 브이육십 비포를 제치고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 이런 차를 다 제치고 최고 점수를 얻었다고 해요. 엄청난 차량이겠죠. 네, 하지만 연비가 이렇게 이십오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는 아니라는 거. 네, 현재 특가 차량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투싼 같은 경우도 네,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네, 이런 차량들도 있고요. 차량 가격은 삼천육백칠십구만 원, 옥션 가격이 이백구십만 원. 그래서 실제 가격이 사천백육만 원인데 소비자가가 면세가를 포함해서 할인을 받는 금액이 삼천칠백삼십구만 원 정도예요. 약 사백만 원가량이 할인이 들어가죠. 이렇게 어, 장기 렌트 차량 중에 굉장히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거. 만약에 엑스엠쓰리가 나오면은 현재 반도체 이슈 때문에 최소 일 년이고 보통 이 년 이상이 소요가 될 거예요. 특히 산타페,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약 이십 개월 걸리는 차량이에요. 네, 이번 달 기준으로 이십 개월 이상이 걸리는 차량인데, 네, 이런 차량도 이제 렌트사는 대량으로 미리 사전 계약을 해놔서 여러분께 장기 렌트를 해주는 회사들이에요. 얘네들도 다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할인율이 굉장히 높은 거고요. 어쨌든 다른 렌트사들에도 산타페 하이브리드 또는 산타페 이렇게 열다섯 대, 토레스 열두 대 이렇게 미리 뽑아놓는 렌트사들이 있습니다. 네, 어쨌든 신차 구입은 신차 구입 플랫폼 원더굿라이프 일오칠칠 팔삼일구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할부가 유리한지 장기 렌트가 유리한지 또는 일시불이 더 좋은지 모든 거를 다 비교를 해서 여러분께 견적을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네, 좋아요, 구독은 네, 사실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지만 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